돈? 갑자기 돈이 왜 필요해?
엄마만 알고 있어. 미풍 엄마 이번에 홈쇼핑 사업 확장하다가 안 좋은 일 생겼어.
뭐? 걔가 쫄딱 망했단 말이야?
아니, 쫄딱 망한 건 아니고 반품 사태가 나서 좀.
아, 그게 그거지! 아이고 머리야. 이걸 어떻게, 이걸 어떡하면 좋아.
걱정 마. 미풍 엄마 별일 없을 거야.
아, 미풍 엄마 걱정이 아니고 나가. 꼴도 보기 싫어. 마누라 쫄딱 망할 때까지 넌 뭐 했어? 홍구녕을 내줘야지. 나가! 나가라고! 아유, 아이고, 아이고 내 돈. 아이고 내 돈.
좀만 먹어. 먹어야 기운 내지.
못 먹겠어.
너 아직 젊어. 그깟 몇 억 금방 벌 수 있어. 얼른 한숨만 떠.
은강아, 고마워.
울지 말고.
너도 봤지? 어떻게 남편이란 사람이 저럴 수 있니? 남보다도 못해. 너 없었으면 어떻게 견딜지.
힘내. 방법이 생길 거야. 침착하게 생각해보자.
꼭 잡을 거야. 누가 그랬는지 꼭 잡고 말 거야. 절대 용서 안 해.
너 쫄딱 망했다며? 내 돈 어떡할 거야? 어?
어머니.
난 지금 눈앞이 캄캄한데 넌 밥이 넘어가? 그런 일이 있으면은 제가닥 나한테 보고를 해야지. 차훈이가 와서 말하게 만들어? 차훈이 잎사귀 다행이지. 너 이거 비밀로 하려고 그랬지?
아니에요, 어머니. 지금 경황이 없어서 빌려주신 돈은 어떻게든 갚을게요. 약속드려요.
지금 당장 내놔. 이자 쳐준다고 믿으라고 알랑방구 낄 때는 언제고.
좀만 기다려주세요.
좀만 얼마나. 나 너 못 믿겠다. 당장 내놓으라고.
어머니 정말 너무하세요.
뭐가 너무해? 은강아, 지금 누가 너무한 거니? 시어머니 돈까지 날려먹고 김밥에다 라면에다 배 터지게 먹는 게 말이 되니? 그게 어떤 돈인데? 우리 아버지가 엿장사에서 쎄 빠지게 번 돈이야!
갚아드린다고 했잖아요. 그래도 제가 어머니 며느리인데 어떻게 남보다 못하게 이러세요? 그 돈 떼먹을까 봐 그러세요? 걱정 마세요. 어떤 일이 있어도 목숨을 파는 한이 있어도 그 돈만은 꼭 갚을게요.
어머, 얘 눈 뒤집는 거 봐. 뭘 잘했다고? 은강아, 너도 봤지?
사모님, 일단 가세요. 제가 모셔다 드릴게요.
몸 뜨고 마사지 해가면서 날 꼬시더니 아이고 내 돈, 아이고 내 돈, 아유, 내 돈 어떡할 거야? <laughs> 내 돈!